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날마다 주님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제 우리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바쳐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제물은 죽어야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우리 욕심을 따라서 우리 육체를 따라 살았던 그 삶을 버리고 이 세대를 따라 살던 그 삶을 그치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각자가 받은 역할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예언, 어떤 사람은 섬김, 또 어떤 사람은 가르침, 또 어떤 사람은 위로, 또 구제, 그리고 다스림, 긍휼 베품. 이 다양한 은사, 그리고 다양한 믿음의 분량들을 따라서 우리가 다 함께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보다 더 나은 것이 없습니다. 각자가 받은 역할을 따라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중요한 것은 태도와 자세의 문제입니다. 믿음, 그리고 성실, 그리고 부지런, 그리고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런 은사를 받았다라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에 감사함으로 어떻게 이 은혜를 잘 발휘할 것인가 고민하면서 우리 자신을 제물로 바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이 교회를 함께 세워가실 것입니다. 우리 SFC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하나의 SFC로 묶어주셨지만 각자 은사가 다 다르고 잘할 수 있는 역할이 다 다른데 서로 서로를 향해서 서로가 같이 채워주고 서로 도와주고 한 팀을 이룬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함께 세워가는 우리 교회와 또 SFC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말씀 붙잡고 살아갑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받은 은혜를 따라서 주의 몸된 교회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 우리에게 이런 은사와 은혜를 주셨는지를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맡은 역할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을 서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에 함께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SFC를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상으로 9월 29일 수요일 날마다 주님과를 마치겠습니다.